예, 오늘은 벌초하러 왔습니다. 벌초하러 왔는데 우리 할아버지 모시고 자, 이렇습니다. 여기가 증조 할머님 묘소고, 저쪽에 있는 게 할머니 묘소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증조 할아버지 묘소입니다. 산소인데 여기는 증조 할아버지께서는 통훈, 대부행, 사헌부, 감찰, 단양우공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사헌부 감찰 하신 할아버지입니다. 할아버지고, 할머니 산소에, 예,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셔가지고 그 할머니가 먼저 산소 제류에 이래 있습니다. 선산에 제류에 있습니다. 예, 정조 할머님의 비석에 보니까 숙인, 통훈, 뭐 이래, 뭐 자, 무슨 장천노씨가 지묘 이래 뭐 있습니다. 예, 할머니 산소입니다. 예, 오늘은 산소 벌초도 할 겸 단양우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큰어머님 묘소에 왔습니다. 큰아버지, 우리 큰아버지고 큰어머님이. 근데 묘지 봉도 없고 그냥 이렇게 비석만 내려 있습니다. 요거는 뒤에 보면은 또 뭐 손자 이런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자, 아버지 엄마 산소에 왔습니다. 풀이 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뭐 산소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옛날에 <clears throat> 고려시대 때 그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면서 그 정도전이라는 책사를 두가지고 저 정도전 씨가 새로운 시대를 만든다고, 한 번도 경험하지 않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그 조선 건국에 그 핵심적인 공을 세운 그런 분이라. 그분이 이제 우리 단양우씨 조상님들은 그 태조 이성계가 반란을 일으킨다 이래가지고 반대를 해서, 그러다 보니까 태조 이성계의 책사 정도전 씨가 그 우리 우씨를 전부 다 죽이부서 몰살을 시켰어. 그래가 숨어갖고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지고 자식을 연명해 이래 왔어. 그래서 제사 지낼 때 정도전 씨가 유교사상 그 뭐고 그 조상을 숭배하고 뭐 이런 쪽을 잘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만들어낸 게 제사상 차리는 법, 홍동백서, 뭐 두동미서 뭐 이런 거를 그런 걸 정해서. 그런데 <clears throat> 우리는 그 정도전 씨의 그걸 반대해 가지고 우리는 뭐 머리가 다 저 서쪽으로 이렇게 족이라든지 뭐 민어 뭐 이런 올리는 막 그 머리가 다 서쪽으로 가 있어. 그렇게 이제 반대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도전 씨가 또 우리 우씨를 회유하려고 결혼 정책을 이래 써가지고 저 뭐 우리 우씨들하고 결혼시키려 했는데 그 우리 우씨 조상님께서는 전부 다 반대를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정씨하고 우씨하고는 뭐 결혼을 많이 안 한다는 그 우리 우때까지만 해도 안 했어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졌지만은 그런 이야기가 지금까지 전해오고 있어. 그 우리 조상님은 우자 현자 쓰시는 우현, 우현으로서 중국에서 이래 왕자가 이래 건너와가지고 그 우리 저 우씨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이 우씨의 시조가 됐어. 그 시조 우자 현자 쓰시는 시조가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서 열매를 원하네 가지를 원하네 이래 물었다네. 그래서 우리 시조님께서 뭐 외로워서 그 가지를 원한다 이래. 그러다 보니까 뭐 맨날 뛰어난 사람은 없고, 알찬 사람은 없고, 그 가지만 늘어지가지고 우씨만 많아지고, 이 큰 인물은 없어.
그런데 이제 또 예언한 게 하나 있어. 후세에 그 우시성을 가진 사람이 나타나서 이 나라를 다스릴 기다, 이런 뭐 예언도 있어. 그러니까 뭐 우리 후손에 기대해 봐야 되겠죠. 근데 뭐 우리 아들 이래 보고 하게 뭐 아무 뭐 조카들이나 보도 뭐 뛰어난 사람이 없어. 뭐 그 뒤에 뭐 나도 할지 모르겠지만은 뭐 현재로서는 아직 그런 까마득한 그냥 흘러오는 이야기뿐이라. 그 많던 풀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없어졌습니다. 다 깎아갑니다. 벌초 다 아버지 엄마 산소입니다. 자, 벌초 다 했습니다. 하기 전에 그 무성했던 그 뭐랄까 뭐 산소가 있는가 없는가도 모를 정도로 우거졌던 숲이 막 풀이 우거지는데 이래 깎았습니다. 예. 네, 아버지 엄마 산소입니다. 네, 아버지 엄마 시원하시죠? 뭐 다 깎아나니까. 아버지 엄마 비석입니다. 이쪽에는 뭐 자식들, 예, 이름 다 있습니다. 자, 이제 편히 계십시오. 자, 가보겠습니다. 불효자식, 예, 가보겠습니다.